Round one.
블랙 오픈.
Fight!
소환 프로그램 작동. 한발 간다. 헛! 몬스터 발톱 사출. 헛! 차지!
모여라! 비명을 질러.
회전! 기관식 펀치!
야! 고통을 느려!
폭사출. 전방위 공격.
내가 곧 중력이다. 압축 개시! 아픔을 주지. 모든 건 날 중심으로. 느려!
플래시!
여왕에게 와. 비명을 질러.
가상 공격.
비명을 질러. 압축 개시!
아공간으로 꺼져.
여왕에게 와. 버텨봐. 비명을 질러.
아상 공격. 어, 끝이다. 폭사출.
내 관역에
케이오. Round two.
첨단 과학의 힘으로 두들겨 패주자.
Fight!
엘리고스. 회전. 잘나.
비명을 여왕에게 와.
들어. 폭사출.
모여라. 고통을 주겠어.
회전. 어, 한발 간다.
압축 개시!
전방위 공격.
아픔을 주지.
로어택.
내가 곧 중력이다. 나의 힘을 봐라.
몬스터. 어? 전방위 공격.
압축 개시! 비명을 질러.
하이퍼
내가 곧 중력이다. 느려! 관통!
고스트에로.
압축 개시!
잘나.
나의 힘을 봐라. 느려!
들어.
내가 곧 중력이다.
끝이다.
관통!
아공간으로 꺼져. 로어택. 플래시.
방해하지 마.
케이오.
짐승!
Lose. Round one.
볼프강 작전을 시작합니다.
Fight!
소환 프로그램 작동.
비명을 질러. 여왕에게 와.
잘나라.
도망칠 수 없. 버텨봐.
폭사출.
비명을 질러. 방해하지 마.
분과의 분노다.
고통을 주겠어. 느려! 고통을 여왕에게 와.
로어택. 로어택. 다이렉트 플래시. 회전.
앞 고통을 느려! 도망칠 수 없. 비명을 질러. 통!
내가 곧 중력이다.
차지! 몬스터 변신 강제 다이렉트 어택 끝이다.
방해하지 마.
폭사
압축 개시.
출격 완 놓치지!
비명을 질러.
마검 박제! 오케이! 운과의 분노다!
케이오. 라운드 투.
블랙 오브 엘리거스 슬래시 한발 간다!
파이트! 비명을 질러. 모여라.
헛!
내려!
잘나라 고스트
압축 개시! 비명을 질러. 내가 곧 중력이다.
잘나라
방해하지 마.
폭사 고스트 에로 헛!
비명을 질러. 야!
노어택
내려!
아상 공개
아픔을 주지. 이걸로 끝내겠어.
헛! 슬래시 아상 꺼져!
내가 곧 중력이다. 비명을 질러. 심판의 시간이야.
복귀! 유사마검 각성!
방해하지 마.
몬스터
내가 곧 중력이다. 내 관역이 되어 짐승.
폭사 이걸 거지 같군.
라운드 쓰리.
볼프강, 작전을 시작합니다.
파이트!
멋대로 소환 프로그램 작동!
모여라.
고스트 에로!
비명을 질러.
복귀!
내가 곧 중력.
들어 플래시 폭사
방해하지 마. 압축 개시.
이걸로 끝이다.
비명을 질러.
노어택!
내려! 여왕에게 와.
몬스터 변신 폭사 끝이다.
아픔을 버텨봐. 압축 개시. 내려!
자, 마음껏 먹어라.
비명을 여왕에게 와.
폭사 마이
고통을 내려! 고통을 주겠어.
잘나라. 개방!
관통! 압축 개시!
잘나라.
내려! 아픔을 여왕에게 와. 뼈가 부서져.
노어택!
내 관역이 되어.
디 엔 이걸로 끝이다.
위.